예수와 하나되기 백팔십 번째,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사람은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믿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능력을 넘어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기적을 본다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고도 떠났습니다. 기적은 예수님을 믿게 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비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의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메시아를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도마처럼 부활한 예수님을 만져보면 믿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십니다. 그럼 무엇이 있어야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전보다 말씀을 잘 알아듣고 있다면 하나님을 많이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근본이 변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비진리인 우리를 진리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교제하며 진리를 마음에 새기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작습니다. 큰 믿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진실되게 하십니다. 성령님을 의심하지 말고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보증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십니다. 신학에서는 사람과 인간이 합일되면은 하나님의 진리가 완전히 인간을 덮고 인간의 개체성이 없어진다. 아니면은 개체성, 개인의 특성은 남아있다 하는 게 어, 해석이 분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완전히 연합하면 우리의 특성이 없어지고 하나님처럼 되는 것일까요?
어, 하나님을 부인하는 종교들이 있죠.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있다 그러고 인간의 본성 안에는 하나님이 있어서 그것을 깨우치면은 신처럼 될 수 있다. 신을 넘어설 수 있다. 이렇게 주관된 주체의식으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 어, 종속되지 말고 신이나 어떤 인간에게 어떤 물질에게도 종속되지 말고 나는 나대로 사는 것이 인간 살아야 할 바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주체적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신처럼 되고 싶은 것이죠. 나라는 것을 보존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이 나라는 것이 또한 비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알아갈 수 없게 막는 그러한 벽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인데 내가 그것을 원치 않던가 내가 바라는 모양으로 하나님을 그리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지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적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현현, 나에게 나타나심, 아니면 내 가족, 아니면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왜 믿느냐? 나보다 더 크니까. 나보, 나에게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니까. 내가 어떤 막힌 문제를 갖다 해결해 줄 대상으로서 신을 만나고 경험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적을 보면은 믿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적을 많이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예수님의 어떤 사역을 주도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사역의 현장에 가보면은 굉장히 자기 자신을 돋보이고 하나님을 나타내지 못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가 이것을 하고 이것을 하고 이런 것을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그 입에서 나오는 것들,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이걸 해주셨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나의 자랑으로서 끝나는 사람들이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도 어, 보고도 그것을 갖다가 믿지 못하고 의심스럽게 본 사람들이 이 성경에 나와요. 그 제자들이었죠. 그들은 자기, 자기가 믿고 있던, 예전에 바라고 있던 그런 대상으로서 하나님을 갖다 생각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부활한 예수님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가 없었던 거죠. 메시아가 무엇인지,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실 그 메시아를 내가 믿지 못하는 거예요. 도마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다 만났다고 하는데 내가 만져보지 않고서는 어, 못하겠다, 난 못 믿겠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만져봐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을 본 것을 믿는다, 부활한 것을 믿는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믿어라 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도마는 정말 하나님, 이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게 무엇이냐면 성령님과 하나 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비진리예요. 비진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피조되었다. 하나님이 아니다. 창조주. 근원적인 진리, 모든 것을 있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원적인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모든 것이 있게 하는 무엇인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어떤 지구가 있으려면은 지구 이전에 무엇인가 있어야 되고, 이 우주가 있으려면 우주 이전에 무엇이 있어야 되고, 우주를 만든 무엇인가 있으려면 또 무엇이 있어. 근데 그 말단에 맨 마지막에 있는 존재를 우리가 근원적인 존재, 하나님이라고 믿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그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나는 나이다, 어떠한 피조물로도 나를 설명할 수 없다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믿을 수 없어요. 그리고 나의 방식대로 믿으려고 하고 내가 주체적으로 살고 싶어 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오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근데 내 마음이 아직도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으로 진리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비진리이기 때문에. 왜 하나님께서는 이 비진리를 갖다가 완전히 진리로 탈바꿈하시지 않고 비진리를 갖다가 포함하고 자기의 마음속에 가지고 자기의 품속에 품고 있을까요? 우리는 나라는 자아가 없어지지 않고 있어요. 없, 완전히 녹아내려고 예수님과 완전히 합일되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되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개체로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모습대로 놔두고 싶은 것이죠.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비진리가 비진리이므로 진리가 될 수 없죠. 완전한 진리가 돼. 하나님이 포함하고 있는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진리이지만 진리 안에 있으면서 연합되어서 살아가는 진리화된 존재예요.
여기에서 어떤 것이냐면 내 모습이 완전히 비진리임을 알고 내가 피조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내가 하나님께 감사와 또 따라가는 그리고 배우려고 하는 그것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근데 내가 내 주체적으로 하나님보다 앞서고 진리보다 앞서고 옳음보다 앞서고 의로움보다 앞서고 내 나름대로의 어떤 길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 있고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지 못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비진리이시기도 하지만 의지가 있는 자신의 뜻을 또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동화되어 하나님과 동화되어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은 그 하나님과의 연합을 갖다가 추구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순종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서 내가 가는 것이죠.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먼저 기도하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생각해서 내가 결단하는 거예요. 직업을 선택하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그럴 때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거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욕심이 앞을 가로막고 내 욕심을 관철하려고 하나님께 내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죠. 내 비진리이기 때문에, 내 욕심이 그렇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부인하는 삶, 나의 자신을 부인하는 삶, 그리고 먼저 하나님을 믿고 내가 걸어가는 삶, 이것을 우리가 계속 연습해야 돼요. 십자가는 고통스럽다고 생각하지만 아주 좋은 것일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십자가 영광스럽잖아요. 그 십자가를 지고 사는 그 삶, 우리가 너무 고통 고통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아니 태어나서 죽으실 때까지 계속 고통만 살았나요? 삼십 세까지 보통 사람의 삶을 살았어요. 가장으로서 삶을 살았단 말이죠. 그리고 삼십 세 삼, 삼 년 동안 삼 년 안팎으로 공생애 기간을 했고 한 이틀 정도는 모진 고통을 당하셨죠. 우리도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난 그렇게 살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럴 필요가 없으신지 그렇게 살지 않게 하시는 거죠. 나의 길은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는 모두 각자의 길이 있어요. 하지만 어느 때는 그런 가장의 역할을 할 때가 있고 공생애처럼 또 하나님의 특별히 부르셔서 또 사역할 때가 있고 어쩔 때는 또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할 때도 있는 것이죠. 그게 다 모두 하나님의 영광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내 자리에서 일을 하고 또 공생애를 하고 내가 또 십자가를 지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내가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거죠. 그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구원받는 것이죠. 어떻게 예수님이 모든 것을 하셨습니까? 모든 것을 하셨지만 그 다음에 성령께서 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복음, 진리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이 또한 어떠한 일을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가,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렇게 말씀을 나타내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의 구원자로서 보여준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을 이제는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에요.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개개인이 다 성령님 안에 있고 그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가면은 문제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또 뜻하신 것을 갖다 내가 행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하루아침에 그것이 되지는 않아요. 내가 어떻게 진리로 드러날 수가 있겠어요? 진리이신 성령님을 따라갈 때 내 습성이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것은 이러한 참된 것이 우리 세상에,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갖다가 내가 깨우치지 못하면은 무엇인가 하는 것으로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이 인간, 인간의 그 피조물, 그것도 비진리가 아닌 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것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보는 자도 있고 보지 못하는 자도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지 그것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거라고요. 무엇인가 세워서 하나님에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렇게 행하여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성취가 없어요. 우리 인생에 성취가 없어요. 우리 삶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합하여 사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을 성취하는 가 없어요. 이 인생에서 그러한 얄팍한 성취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역사는 분명하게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미련하게 지금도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고 갖고 싶어하고 뭐 이러한 것은 하나님과의 연합된 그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더 깊이 알고 하나님과의 그 연합을 사모하면서 가는 그러한 우리가 돼야 돼요. 깨우쳐야 돼요. 말씀으로 깨우쳐고 또 우리가 순종함으로써 그것을 내가 마음과 또 행위에 이런 습성이 되어서 습관화되면 그러한 것이 보이는 것이죠. 그것이 보이지 않으면 항상 더 달라고 무엇인가 외치는 그런 자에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그것으로 보면서 오늘도 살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인가를 세우려고 하는 욕망을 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또 십자가를 두려워하는 그 마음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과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고 그 생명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나의 온 것들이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 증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격적으로 대우하시고 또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